기아 타이거즈가 내부 FA 내야수 김선빈에게 수정안을 제시하며 협상이 타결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선빈은 한국 프로야구에서 가장 정교한 타자로 평가받습니다. 김선빈은 프로필상 165cm의 운동선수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꼬꼬마 신장을 가지고 있어 장타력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그는 빼어난 컨택 능력, 좌중우 가릴 것 없이 다양한 방면으로 타구를 분포시킬 수 있는 스프레이 히터형 자질을 통해 자신의 약점을 벌충시키고 프로 무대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김선빈은 스태티즈 기준 2014년부터 집계된 데이터를 통해 알아본 결과 근 10년간 컨택률 93.4% 전체 1위, 투스트라이크 이후 커트 비율 88.4% 전체 2위로 공을 건드리는 데는 도가 튼 위용을 떨쳤습니다. 아무리 위력적인 공을 던지는 투수라고 하더라도 김선빈을 헛스윙으로 돌려세우는 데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기아도 김선빈의 이러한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타구단 외부 FA 내야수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진지하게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FA 시장 개시 전부터 김선빈 선수 본인, 가족, 그리고 에이전트와 꾸준히 만남과 대화의 자리를 마련할 정도로 김선빈 선수 잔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선빈은 최근 기아 측 수정안을 제시받고도 썩 내키지 않은 반응입니다. 기아 입장에서도 이 팽팽한 줄다리기에서 엄연히 물러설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김선빈은 1989년생 베테랑 내야수로 예전보다 수비 범위가 줄어들었고 머지않아 이루수 불가 판정이 떨어지면 활용도가 무척이나 떨어질 것이 뻔합니다. 기아 시절 영혼의 키스톤 콤비 한화 안치홍과는 달리 김선빈은 작은 신장 조건 때문에 일루수 포지션 변경 또한 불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보장액 비중이 높은 거액의 다년 계약을 제시할 경우 기아는 낭패를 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렇지만 기아는 당장 구단 내부적으로 김선빈에 마땅한 대체자가 없는 상황이며 막강 타선의 화력을 유지하여 가까운 시일 내에 대권도전까지 노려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선빈의 필요성 또한 인정하고 있습니다. 김선빈 역시 2008년 2차 6라운드 입단해 16년째 원클럽맨으로 활약하며 기아 유니폼만 입었기 때문에 타팀 이적은 사실상 머릿속에서 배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김선빈과 기아의 협상은 답안지가 이미 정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둘 사이의 교착 상태는 생각보다 빠르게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